어? 문자 왔다. 어? 놀이동산을 신나게 즐겨주신 여러분을 위해 놀이기구 한 개가 특별 추가되었습니다. 지금 바로 귀신의 집으로 이동했어요.
오늘 하루 좋았잖아.
싫어서 안 먹어. 저기? 싫어. 나 여기서 저번에 직원 명치 때려가지고 사과드렸단 말이야.
갑자기 라이브를 킨 이유, 쇼츠를 보다가 공포 쇼츠가 나왔어. 그래서 켰어요. 아니, 깜짝 놀랐어. 갑자기 그 보는데 좀 심도 있게 보고 있었는데 그 릴스를 좀 무섭더라고. 아니야, 무서운 게 아니라 좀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어가지고 좀 그랬어. 쫄이냐고요. 참 쫄을 되게 여러분들이 애정하는 단어 같아서 음, 쫄.